구월 십삼일 그 토요일은 을유일이 전개가 됩니다. 닭이라고 하는 게 그 닭이 그 알을 낳듯이 크게 그 재산이 그 불어나고 또 재물이 그 크게 그 증식되는 그 재물의 그 증가를 그 암시하게 되는데요. 이렇게 그 돈 운이 그 크게 그 불어나는 이 푸른 그 닭날 을유일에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여러분들에게 또 이 황금처럼 귀한 그 재물복을 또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. 이렇게 그 태산처럼 재물이 그 증식되는 이런 날 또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여러분들에게 또 올 가을에 그 풍성한 그 돈복을 또 선물을 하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토요일에 그 닭 울음 소리는 그냥 그 새벽을 여는 그런 닭 울음이 아닌 여러분들의 그 잠자던 돈복을 또 깨어나게 만들어줄 그 시작을 여는 그 닭 울음이 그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또 이렇게 그 푸른 닭날, 그 토요일 하게 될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에 또 여러분들께서 그 지금 그 접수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그 카톡으로 그 주시고 계신 그 내용처럼 대박 터지는 그 시기, 돈복 터지는 그 시기를 또 크게 그 앞당겨주는, 또 집으로 그 재수 있는 그 돈복의 경사를 그 계속해서 그 불러들이는 말마자를 그 직접 여러분들 그 손끝으로 그 작성을 해주심으로써 그 말의 그 질주의 그 속도감을 그 끌어당기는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를 그 우편으로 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이날 그 행운이 그 터지는 방향은 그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동쪽입니다. 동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을 최대한 그 이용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날 그 행운이 그 터지는 시간은 그 오시와 그 유시입니다. 오시는 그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, 유시는 그 닭의 시간인 오후 다섯 시에서 오후 일곱 시 사이에 그 두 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한 그 지방 그 풍수 공간에서는 이날 그 주인공인 이 푸른 닭이 돈복의 그 황금알을 또 잘 낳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그 돈복의 부화장 역할을 하고 있는 그 이불장이나 그 옷장에 이날 그 푸른색 그 돈복 성장의 암시를 가득 지닌 푸른색 지폐인 만 원짜리 그 지폐 한 장을 그 펼쳐서 하루 동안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그 꺼내서 지갑에 또 소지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이 가을에 황금알을 낳는 멋진 그 풍수 방법까지 되어줍니다. 여러분들의 그 돈복이 크게 그 증식되고 또 불어나는 이 토요일 푸른 닭날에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으로 크게 또 대박을 성큼 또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